자, 칠 번 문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에 내접하는 오각형 에이비씨디이에서 선분 에이디와 선분 비이의 교점을 P라 하자. 그럴 때 호 에이이와 호 디이의 길이가 같고요. 각 에이피이가 백 도일 때 우리는 각 비씨이의 크기를 구해보자 라는 문제인데요. 먼저 조건에서 호 에이이하고요, 호 디이의 길이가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호 디이에 대한 원주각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보세요. 자, D 각 디에이이 보시면은요, 이 각이 원주각이죠. 호 디이에 대한 원주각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A라고 표현해 볼게요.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같은 원주각은요, 여기 보세요. 디씨이도요, 호 디이에 대한 원주각이죠. 그래서 이 각도 뭐다? A다 라고 표현해 볼게요. 그리고 난 다음에 또 호 에이이와 디이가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호 에이이에 대한 원주각도 A가 되겠죠. 그래서 이 각도 뭐다? A가 되겠다라고 정리해 볼게요. 또 선생님이 자, 삼각형 피디이 한번 보세요. 피디이에서 이 각 피이디 보이시죠? 이 각을 B라고 한번 둬볼게요. 그랬을 때 우리 삼각형 피디이에서 음, 이 백 도는요. 아, 왜, 한 외각이 되고 있네요. 한 외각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의 합과 같다라고 하는 개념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? 자, 그래서 정리 한번 해주시면 각 A하고요, 각 B하고 더했을 때 몇 도가 되겠다? 백 도가 되겠다라는 거 우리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우리가 자, 사각형 비씨디이가요, 지금 원에 내접해 있다라는 거 보이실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것도 알 수 있냐면 각 비씨디 보이시죠? 각 비씨디하고요, 각 비이디, 각 비이디하고요, 각의 합은 몇 도다? 백팔십 도다 라는 것도 알 수 있을 거예요. 그런데 각 비씨디 한번 보세요. 각 비씨디는요, 여기에 있는 각, 자, 우리가 구하려는 비씨이지요. 각 비씨이의 각과요, 어떤 각? 각 A와 더한 거와 같지요. 그래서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고요. 또 각 비이디 보세요. 비이디는요, 우리가 각 B라고 표현해 볼 수도 있나요? 그래서 이 식을 이렇게도 바꿔서 써볼 수 있을 거예요. 그랬을 때 우리 여기에 있는 A 플러스 B의 값이 몇 도다? 백 도다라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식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면 각 비씨이 더하기 백 도는 몇 도다? 백팔십 도다. 따라서 우리가 구하려는 각 비씨이의 각의 크기는 몇 도다? 팔십 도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 따라서 정답이 몇 번이다? 사 번이다 라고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